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름이 오고 있죠? 이렇게 여름이 올 때 항상 계절이 바뀔 때 해야 되는 거 있잖아요. 맞아요. 쇼핑. 그래서 오늘 제가 이번에 여름 쇼핑을 한 기념으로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리면 좋을 것 같아서 어, 착장을 한번 가져와 봤습니다. 첫 번째는 요거입니다. 자, 요 자켓. 케네스레이디 제품이고요. 자켓인데 요것만 입어도 되고 여기 안에 옷을 하나 입고 걸치는 식으로도 입어도 이뻐요. 그래서 활용도가 좋을 것 같아가지고 제가 이거를 구매하게 되었는데 얘 같은 경우에는 셋업이다 보니까 원래 이렇게 세트예요. 근데 원래는 여기서 또 원래는 이 하얀색에 남색이 아니라 하얀색에 하얀색 그리고 남색에 남색이었는데 좀 하얀색 치마가 조금 부담스러워서 저는 요렇게 샀거든요. 이거 살 때 디피가 요거까지 같이 되어 있었어요. 그래서 요거랑 이렇게 같이 되어 있어서 저는 요거까지 그냥 한 번에 사버렸고 한번 입었을 때 제 모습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그럼 보셨을 때 sleeveless는 약간 요런 느낌이고요. 제가 지금 안에 넣었지만 빼서 입으면 약간 요런 소재감이 굉장히 좋아요. 그 안에 또 여기 배색 포인트까지 있어가지고 이 오픈했을 때 또 이쁘게 입을 수 있다는 장점이 있고 이 소재감 보시면 정말 막 살랑살랑 하면서 진짜 시원하거든요. 이게 요 세트는 원래 요 하얀색에 하얀색이 세트인데 살짝 아쉬운 점이 요거를 안에 넣으니까 요 하게 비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저는 남색을 선택을 했고요. 이렇게 하얀색에 남색 입어도 너무 이뻐요. 격식 있는 자리나 약간 그냥 평상시에도 좀 꾸민다 싶을 때 요렇게 입기 너무 좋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요런 식으로 가져가시는 것도 좋을 것 같고 여기에 청바지 입어도 진짜 예쁘거든요. 어디서나 너무 잘 어울리는 룩이거든요. 그래서 요렇게 저는 개인적으로는 요거는 좀 풀리는 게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청바지 같은 거에 입을 때는 좀 잠궈서 입는 게 예쁠 것 같고 요렇게 이제 치마 같은 데 입는 거는 요런 식으로 약간 자켓 걸친 느낌으로 입으면 너무나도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으로 산 거는 요거 샀습니다. 요런 치마랑 이렇게 자켓으로 이렇게 구매를 했거든요. 제가 트위드를 진짜 입어보고 싶었는데 항상 안 어울려서 못 입었어요. 근데 여기 트위드는 좀 잘 어울려서 어, 구매를 하게 되었고요. 올리브데올리브고 상의 같은 경우에는 저는 오 사이즈를 입고 가격은 이십구만 팔천 원, 하의는 십구만 팔천 원으로. 그래서 요렇게 세트예요, 사실. 근데 이게 입으니까 진짜 입으니까 진짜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구매를 하게 되었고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저는 이거 어, 사실 그 하객 갈 일이 있어가지고 하객룩으로 샀거든요. 근데 하객룩으로 완전 제격인 것 같아서 딱 샀는데 여러분들 보시면은 내가 트위드 좀 입고 싶은데 트위드 잘 안 어울리시는 분들 계셨죠?
제 얘기거든요. <laughs> 그런 분들은 진짜 올리브데올리브 가서 당장 구매하세요. 진짜 만족하면서 어, 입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블랙 있었고 밝은 색상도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좀 여름에 밝은 색상 원하시는 분들은 밝은 색상 가져가셔도 좋을 것 같고, 저는 일단 블랙으로 구매를 해봤습니다. 이게 진짜 어디든 다 잘 어울리거든요. 그래서 요거는 진짜 하나 가져가시는 거 강력 추천. 안에 레이스 같은 거 입어도 이쁠 것 같고요. 저처럼 지금 딱 블랙이 포인트가 돼가지고 같이 입어도 이쁠 것 같거든요. 요렇게 자켓처럼 입어도 이쁠 것 같지만 저는 요걸 잠궈주면 또 되게 날씬해 보여요. 그래서 좀 날씬해 보이면서도 위아래가 또 갖춰진 느낌이어서 어 진짜 하객룩으로 완전 좋거든요. 뒷모습? 이거 진짜 너무 이쁘지 않나요? 저는 A라인 치마를 좋아하는데 요게 딱 적당한 A라인의 감이 있으면서 고급스러운 느낌까지 있다 보니까 사실 셋업 같은 경우는 가격 진짜 비싸거든요. 근데 이 가격이 어, 나름 적당한 가격으로 살 수 있는 셋업인 것 같아요. 그래서 요것도 여기 끝이 아니라 더 산 게 있어요. 약간 여름에는 너무 비싼 이런 것도 입기 이쁘지만 맨날 이런 거를 입을 수 없잖아요. 그래서 데일리로 입을 만한 것도 저도 많이 보는데 이번에 여름옷 싹 버리면서 제가 다시 샀거든요. 난닝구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가서 한 번씩 입어보는데 이쁜 게 많고 어? 여름에 입기 좋겠는데 싶은 게 많더라고요. 그리고 가격도 되게 저렴하고. 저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네 개 샀는데 십만 원밖에 안 됐어요. 첫 번째 나시. 이게 좀 마음에 들었던 게 뭐냐면 일단 되게 구멍 뽕뽕뽕뽕 뚫려 있거든요. 그렇다 보니까 되게 시원할 것 같고, 여기가 제일 좋았던 부분. 저는 여기 살이 되게 스트레스예요, 이쪽이. 근데 이쪽을 딱 감싸주는 딱 사이즈더라고요. 여름에 자주 입을 수 있고 시원할 것 같아서 요거를 샀는데 요게 진짜 가격이 이만 원? 그 정도여서 사실 여름에는 요렇게 많이 입잖아요. 그래서 요렇게 입으면 좋을 것 같고, 마침 요런 게 또 있어서 요 브라탑도 저렴하게 득템했거든요. 요게 얼마였지? 요것도 이만 천구백 원. 요것도 너무 귀엽지 않나요? 요거 느낌이거든요. 그래서 요렇게 청바지에 이렇게 입어도 되게 여성스러운 느낌 나서 좋은 것 같고, 긴 바지에도 되게 잘 어울릴 것 같고, 저는 이거 슬랙스도 이쁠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여러 용도로 입기 좋은 것 같아서 약간 이렇게 여기 퍼프까지 있어서 여성스러운 느낌까지 주잖아요. 그래서 요것도 이만 구천팔백 원밖에 안 해서 여러분들 사기 너무 좋아요. 약간 파란색으로 되어 있어서 좀 시원한 느낌도 들고 이렇게 넣어서 입으면은 저는 요거는 하얀색 바지 입으면 진짜 예쁠 것 같아요. 여름에는 진짜 옷도 자주 빨고 시원해야 되잖아요. 근데 소재감도 너무 시원하고 일단 가격이 너무 난닝구부터 시작해서 올리브데올리브 그리고 아까 케네스레이디까지 어, 쇼핑, 이번 쇼핑 맞이를 어, 해봤고요. 아마 또 다음 달에 또 쇼핑을 더 할 것 같은데 난닝구에서 조금 이런 편한 옷을 많이 사지 않을까? 좀 그런 생각이 듭니다. 다음에도 또 쇼핑하거나 뭐 알려드릴 거 있으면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